자, 안녕. 자, 시작했습니다. 안녕. 아, 덥군요. 자, 먹어봅시다. 불편하지? 좀 들어와. 쏙 들어가. 맛있게 먹어. 아, 자기소개 부탁드릴까요?
저는 6학년 6반 9번 이도경입니다.
네. 근데 옆에 친구들 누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
얘는 몇 번이지? 6학년 6반 4번 배서영이고요.
어디 아프세요?
얘는 너 몇 번이니?
하원이?
머리 많아.
6학년 6반 5번
네?
소영이 머리 맞았어.
서영하고요.
많이 아프세요?
6학년 6반 2번 이름이
내 이름 몰라? 우리 사이가 안 돼서
윤건입니다. 미안해, 이름 까먹었어.
어떻게 친구의 이름을 까먹을 수가 있어?
그럴 수도 있지.
<laughs> 아, 당당. 너무 당당한 거 아니야?
내 친구 이름도 까먹어서 한 대 맞은 적 있었어.
아, 어쩐지 어둡더라. 밝혔어, 불.
선생님, 눈싸움 할 때
응.
눈싸움 할 거예요?
사진 찍을 수 있게 할 거예요? 하면 사진 찍을 수 있게 하면 안 돼요?
물어봐,
봐봐, 확실하지도 않은 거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 그러면
근데 이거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.
그러게, 나 집에 갈 때 어떡해?
그러니까요. 어는 거 아니에요?
난 낭만을 잃었어. 눈 오면 내 차밖에 생각이 안 나.
눈 오고 있는 거예요?
그러니까 바다 오는 거 아니에요?
몰라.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?
비보다 눈이 더 위험한데.
도경아, 눈 오는 거 몰랐어?
눈 그친 줄 알았는데.
그러면 친구들이 생각한 도경이 볼까?
잘해라.
너무 착하고 재밌어요.
다음 영화?
의외로 귀엽고 착하고 완전 어두운 면 빼고 완벽해요.
아, 와야 돼. 일로 와야 돼. 뭐 빼고?
어두운 면 빼고.
어두운 면 있어, 도경이한테?
너 있잖아.
또 다른 자아가 있지, 도경이 안에?
빨리 가. 특이한 취향을 가지고 있어요.
특이한 취향 어떤 거예요, 그거는? 뭐야, 도경아?
노코멘트 한대요.
노코멘트?
네.
아, 너네끼리 공유하는 그런 취향이야?
네? 아니요?
얘가 좀 더 특이하죠, 그렇다면.
누구?
권해요.
번외?
저 왜?
번외도 그 길을 걷고 있는 거야?
네.
아.
뭐가? 뭐가?
너 우리 따로 있는 톡방에다가 <laughs> 올리지 마.
어우, 이 어린 것들이.
아,
근데 주방 안 따라가요, 요즘. 아무도 대화를 안 해.
그렇군요. 도경 영상 봤어?
네?
영상 본 적 있어?
네.
누구 거 봤어?
저요? 이성만 거밖에 안 봤어요.
아, 진짜? 제일 거 봤구나.
네.
무슨 영상?
그럼 네 건 볼 거야, 이제?
이거.
못 볼 것 같아요.
생각보다 자기 걸 잘 못 본 애들 있더라.
전 다 봤어요.
네.
야, 댓글 좀 남겨, 니네. 눈팅만 하지 말고.
말할 게 없어요.
나 뭐 들었니?
나 이거 도시락에 나오면
그럼 도경이 올해 한번 되돌아볼까, 우리? 올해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어떤 거야?
맨 처음에 딱 교실 들어왔을 때 잠잔 거예요.
어? 너 오자마자 잤어?
아니, 내가 저쪽에 있었는데 신효성이 계속 배고프다고 옆에 그러고 있고 저는 잤는데 선생님이 졸린이라고 물어봐서
응. 응.
근데 밖에 눈 엄청 많이 와요.
음. 점심시간에 나가.
저희 반 모두가 지금 눈싸움을 하고 싶다고 애원하고 있어요.
핸드폰 쓰면 안 돼요?
애원.
애원할게요.
애원을 그렇게 해? 내가 아는 애원이랑 다른데?
절도 할 수 있어요.
절할게요, 쌤. 절할 수 있어요.
아니, 나는 첫날에는 보통 애들이 긴장을 하거든, 긴장을.
빨리 먹어.
긴장을 하는데 내가 막 앞에서 나를 소개하고 있고 막 나 막 여행 다녀온 사진 막 보여주면 애들 막 우와 이러고 있는데.
네.
네, 정유진입니다.
역사를 막 남기다.
이상해. 아, 잠깐 이거 편집해주세요.
선생님 이거요 편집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.
편집이요, 편집.
편집을 좀 많이 해주세요.
김효성 선생님?
제발요.
뭐라고? 뭐 했어?
아, 눈 깠더니 영상이 찍혀서.
아. 그런 건 내가 반복해줄 수 있어.
아니에요.
야, 표정 하나 잘, 너 니 거 봤어?
네.
표정 잘 지어야 내가 완전 캐치했잖아, 그거. 아, 그래, 그때 막 하고 있는데 애들 전부 다 우와, 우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 뒤에서 누가
네.
뭐 이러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설마 너 들리니? 그러고 계속 그랬어, 얘. <laughs> 즐거웠던 적은? 제일 재밌었던 거?
다 즐거운데 굳이 고르자면 수학여행 때가 더 좋았던 그냥 숙소에서 베개 싸움 하다가 많은 애들이
어떤 게?
그냥 울지 않았냐?
다치고.
다치고?
아니, 안 그랬었어.
아니, 서경이가 했다가 권에 너무 아무튼 새벽에 무슨 진실 게임인가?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그거 하면서
생각났다.
아, 나 네가 누구 얘기하는지 알고 있어.
네?
어떻게 알아요?
진실 게임 때 네가 한 얘기.
어떻게 알아요?
저, 에?
약간 도경이 스타일이 다르지?
누가 털었어요?
저도 애들이랑 똑같아요.
어떻게 알아요?
어, 넌 다른 애 얘기했잖아, 혼자.
어떻게 알아요?
넌 약간 나쁜 남자 좋아한다고.
어떻게 알아요?
뭔 소리세요?
어머, 도경이 이미 알고 있긴 했지만.
어떻게 알지? 왜 말했어?
하하하.
누가 말했지?
아니? 너가 말했냐?
선생님 다 듣고 있지, 나는.
누구야? 누구야? 저희 목소리가 컸어요?
그럼.
야, 옆방이 들린 거 아니야? 그게 어떻게 들리지? 아, 우리 조용조용 하겠는데?
아니야, 걔네가 우리한테 소리 질렀었는데 우리가 못 들을 정도로 안 들렸어요, 방에.
우리 반에 나쁜 남자 한 명 있어.
그게 선생님들만 볼 수 있는 그런 게 다 있어.
야, 거기서 쌍욕했으면
아, 야, 도경이가 또.
난리 났지.
말하면 안 돼.
아허, 우리 둘이 둘끼리만 알자.
근데 여자애들 다 알지 않아?
깜짝아. 저거 왜 쓰러졌냐?
야, 그러면 지금은 누구야?
저요? 지금은 웹툰 캐릭터가 더 좋습니다.
아직도?
너 요즘 게임 안 써?
아니요.
어?
요즘 안 해, 귀찮아서 안 들어가요.
진짜? 드디어 끝냈어?
아, 끝낸 건 아니고.
너 이제 하이큐도 안 보냐?
조금.
나 요즘 웹툰 정주행 중이라서 지금 웹툰밖에 안 봐.
어,
너 트위터 보는 거
유튜브 말이야.
진짜 얘 트위터 한번 봐야 돼, 진짜.
너 내 거 봤냐?
어. 나 너 이거 뭐야?
이렇게 밥을 안 먹어.
그냥 밥을 너무 많이 퍼줬어요.
아니야, 너 줄어들지가 않았어.
<laughs> 먹고 있는데 안 줄어들어요.
팍팍 먹으라고.
너 다 먹었니?
그냥 제일 힘들었던 순간.
요즘 약을 처음 합쳐가지고 엄청 크게 만들었었는데.
응, 제일 힘들었을 때.
젓가락이 더 잘 돼.
그냥
젓가락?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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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.
없는 것 같은데
두 개로 해야 돼.
모르겠어요.
심심할 때 약간 애들하고 약간
도경이 동생 둘이잖아.
네.
내 막내 동생 말고 첫째 동생 걔는 몇 학년이야?
한 명은 말해본 적 없어.
3학년이요.
어, 몇 반인데?
6반이요.
나는 막내 동생 엄청 자주 보는데, 응, 애기 걔 1학년.
저희 동생이요?
걔, 그치?
근데 저는 막내가 아니라 사촌 동생이에요.
진짜?
네.
어떡해. 친동생인 줄 알았어. 닮았다. 완전 나는 한치 의심도 없이. 아니, 너한테 하도 막 언니 언니 하길래.
선생님!
사촌이라서 그런 건가?
선생님!
싶었는데.
저기 있잖아요. 저기 말고 뒤쪽 나가려면 신발 갈아 신어야 돼요? 실내 신고 가야 되나?
아니야, 눈 밟으면 더 안 되지. 얘들아, 눈 오니까 어딜 나가든 <coughs> 무조건 운동화 신어.
털면 털면 되잖아.
헐, 왜? 아니야, 아니야. 그거 검은 때 물고 올 거잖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
거꾸로 넘어질 수도 있어.
검은 때 물고 안 돼.
현승이가 내기에 엄마를 걸었어요.
이게 되게 안 뭉쳐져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막내 동생은 아직 입학 안 했어?
변명을 하지만.
뭉쳐지는 게 있고. 아니요, 지금 2학년이에요.
막 이런 거 기름 말고 그 미역국 같은 거.
저 옛날 어린이집 때 옛날에 얘 집에 가봤어요. 근데 얘 집에 토끼가 있는데 무서워가지고 가지도 못했어요, 토끼를.
그거 그런 거 되게 크게 만들었어. 막 뿌연 거 되게 잘
앉긴 알았는데 토끼 발톱에 다 긁혀서 막 울었어요, 아파가지고.
막 뿌연 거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 막 투명해지는 그런 거.
6반이구나. 2학년 6반인데.
미안해가지고 만들고.
저도 2학년 6반일 거예요.
막 이렇게 만들고 쫙 하고 버렸어.
너네 셋 다 6반이야?
그럴걸요?
신기하다. 그렇구만. 그렇다면
인정, 인정, 파파로티 인정. 앵나쌤 에스트로.
인정 인정
제조 조용히 하라고 했지.
안 돼. 그냥 많이 간다.
도경이 꿈이 뭐야?
저는 아무리 죽더라도 그냥 조용히 안 아프게 죽자.
와우.
그러면 건강관리 잘해야겠는데?
근데 오래 살고 싶진 않아요.
응?
근데 병나면 힘들잖아.
병나면은 그대로 그냥
멍멍이.
가는 거죠.
여기서 보면 멍멍이 이쪽에.
자동차인데. 둘 다 아니야.
또
내가 이렇게 갈라지고 싶다. 야, 우리 나갈 거야?
아, 얘가 목 잘랐어.
난 영화 찍으러 나가야 돼.
목 잘라 이제.
어, 영화 찍어?
아, 저희 저번에 영화 계속 계속 미뤄뒀다가
아, 내가 한 달 동안 계속 영화 찍는다는 말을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.
그런 거 같아. 난 작년 얘긴 줄 알았다, 야.
주제 뭔데?
저희요 그 우리가 살린 영웅이었나?
나갈 거야, 너? 왜? 나가고 싶었는데 서연이.
우리들을 일그러진 영웅?
오늘 목요일이야?
아, 네.
우리가 살린 영웅. 아, 그걸 그대로 찍는구나.
그냥 한 씬만 정해가지고.
그래서 이어 붙이는 거야, 그거를?
네. 분명 교무실에서 찍어야 되는 건데 애들이 밖에서 찍대요.
왜? 교무실 좀 쓰자 그래.
아니, 수아가 특별하다고 우리는 밖에서 찍어야 된대요.
그래? 너네 무슨 씬이야?
저희 그 어떤 남자애가 여자 화장실에 가가지고 그 못 들어간 건데 그 가가지고 뺨 맞고 하는
아,
잘 가.
장면인데 그거 서경이랑 수아는 찍었는데 지수랑 저는 시간이 안 돼서 그때 못 찍어서 오늘 찍기로
나이스. 잘생겼다. 밥만 먹고 있어. 걔가 밥을 너무 많이 줬어.
이거 할 말이 없으니 끝낼까요?
이제 끝낼까?
끝난 거 같은데, 오늘.
안녕. 전혀 빠른 게 아니야. 이것도 좀 길었어.
17분 찍었어.
17분밖에 안 찍었어?
하나, 둘, 셋.